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원래 국감에서 국민연금 주식투자 실적이 형편없다고 질타를 받았습니다. 이게 9월 30일 현재 원래 국내 주식 투자 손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평가 손실이죠. 8조 원의 평가 손실이 났고 원래 그 다음에 투자 수익률로 원래로 치면 마이너스 5%다. 이건 9월 30일 현재 코스피 수익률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아마 지금 11월 30일이니까 지금 코스피가 마이너스 15%인데 아마 지금쯤은 그 8조 원의 손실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많은 평가 손실이 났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국감에서 이대로 가면은 국민연금이 완전 고갈되고 몇십 년 후에는 내줄 돈이 하나도 없게 된다. 큰일 났다. 수익률을 높이라. 이렇게 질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이 수익률을 제고하기 위해서 지금 투자 전략을 어떻게 세우느냐 하니까 수익률이 나쁜 국내 주식 투자를 대폭 줄이고 해외로 투자를 대폭 늘리겠다. 이렇게 지금 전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게 올바른 전략일까요? 국내 한국 주식이 왜 안 오르는가? 안 오르기 때문에 해외 주식으로 수익 투자를 옮기겠다 그러는데 왜 안 오르는가? 안 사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이 안 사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르는 거죠. 현 실태가 지금 주식이 나빠서가 아니라 안 사기 때문이다. 주가는 언제 오르는가? 실적이 좋아서 오르느냐? 저평가되었을 때 오르느냐? 성장성이 뛰어날 때 오르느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사야 오릅니다. 아무리 실적이 좋고 저평가되어 있고 성장성이 좋아도 안 사면 안 오릅니다. 팔면 떨어집니다. 그게 주식입니다. 사야 오르는데 안 사니까 떨어지죠. 국내 주식이 살 가치가 없어서 주가가 떨어집니까? 10년 동안, 지난 10년 동안 코스피 지수가 거의 그 자리에 있는데 보시면은 작년에 잠깐 올랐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럼 한국의 기업들이 10년 동안 하나도 성장을 못해서 지금 이 상태로 있습니까?
뭐 전체적으로는 성장을 못했다 칩시다. 개별 기업별로 10년간 엄청난 성장을 한 기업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투자 의견, 애널리스트 리포트들 bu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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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견 내는 목표가 뭐 2배, 3배 제시하는 리포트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런데도 안 삽니다. 사야 오르지요. 힘 있는 기관이 사야 올라갑니다. 주가는. 왜 안 사느냐? 국내 기관들 연금이 왜 안 사느냐? 좋은 주식이 있는데도 외국인이 안 사기 때문에 안 오르는 거죠. 외국인이 안 사니까 안 사는 거죠. 연금을 비롯한 국내 기관 투자가들이 외국인이 사는 걸 봐야 뒷꽁무니 따라서 삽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외국인이 우리 국내 기업의 전망을 탁월하게 보는 혜안이 있어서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 국내 기업의 전망은 우리 국내 기관이나 애널리스트들이 훨씬 더 정확하게 예측을 하죠. 외국인들에 비해서는 오히려 가까이 있고 자주 기업 탐방도 가고, 그런데도 리포트를 내도 안 삽니다. 안 믿는 거죠. 국내 기관 투자가들, 연금을 비롯한 국내 기관 투자들이 국내 리포트, 애널리스트 리포트를 안 믿습니다. 그들이 실력이 형편없어서가 아닙니다. 리포트 읽어보면 열심히들 분석을 합니다. 그 리포트가 효력이 없습니다. 왜? 그걸 보고 기관들이 사줘야 올라가죠, 주가가. 목표가 제시해봐야 안 사니까 안 올라가죠. 외국인들이 사면은 따라 사는 뒷꽁무니 행위를 매매를 뭐 자주 하긴 합니다만, 그 외국인 투자가들이 장기 펀드일까요? 국내에 들어와 있는 상당수의 장기 펀드들이 있습니다만 주가를 그때그때 움직이는 매매하는 트레이더들은 전부 헤지펀드들입니다. 국내에 들어와서 주가를 외국인 투자가라고 해서 주가를 들락날락 샀다 팔았다 하는 것들은 전부 헤지펀드들입니다. 이게 50%를 넘습니다. 장기 펀드들이 샀다 팔았다 하지 않습니다. 샀다 팔았다 하는 것들은 전부 헤지펀드들, 스마트 머니라 그러죠. 아주 작은 수익을 내고 재빨리 팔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이렇게. 그 헤지펀드들의 뒷꽁무니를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가들을 비롯한 국민연금 펀드가요.
그래서 이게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르는 거죠. 조금 오르면 팔고 조금 떨어지면 다시 샀다가 이런 행위를 반복하는 외국인 헤지펀드들을 따라서 똑같이 하는데 이 지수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까? 꾸준히 사야 꾸준히 사야 올라가지요. 작년에 잠깐 올라갔던 거 다시 되파니까 도로록 다 떨어진 거 아닙니까? 그럼 기업 가치가 작년에 이만큼 올랐다가 기업 가치가 다시 이렇게 떨어졌습니까? 기업은 열심히 지금 돈을 벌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국내 뭐 다른 기관 투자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연기금이 수익률을 제고하려면은 국내 시장을 버리고 해외 시장으로 주식 투자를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국내 시장을 버리고 도망가는 꼴이죠. 그 돈으로 국내 주식을 사면 올라갑니다. 그러면 수익률이 많이 올라가지요. 그냥 외국인들 헤지펀드 뒷공문이 따라다니면서 매매하다가 그나마 좀 수익을 더 내려고 공매도 주식을 빌려줘 가지고 거기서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벌려고 합니다. 푼돈벌이 하는 거죠. 그럼 그 공매도 주식 빌려간 걸로 외국인들이 마구 또 팔아치우면은 주가가 와장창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투자 수익률이 확 떨어지죠. 그 작은 수익률, 수수료 수익 벌려고 하다가 그 하락에 돈을 빌려주는 꼴이 됩니다. 정말로 터무니없는 어리석은 매매이고 소탐대실이죠. 그래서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이 이런 식으로 운용하면 안 됩니다. 연기금이요. 외국 시장의 수익률이 좋다고 해서 거기로 사러 나가다 한들 국내 펀드 매니저들이 외국 기업들을 분석을 어떻게 제대로 하겠습니까? 국내 기업도 정확하게 분석한 것도 못 사는데 그 주제에. 원래 그 국내 원래가 작년에 그 국민연금이 주식 투자 예산을 어떻게 잡았느냐 보시면 국내 주식을 1조 원 정도 사고 18조 원 가까이 해외 주식을 사겠다. 원래부터 내년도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주로 해외 주식을 사가지고 총 투자 규모를 국내 주식이나 해외 주식이랑 비슷하게 가져가겠다. 지금 해외 투자 주식 규모 아직 안 쌓여 있으니까 뭐 2020년까지 거의 비슷한 규모를 가져가겠다니까 해외 주식을 대거 사고 국내 주식은 이제 거의 안 사겠다는 얘기죠.
작년 예산이 원래 1조 정도 집행하기로 했다고 했고 지금까지 한 1조 초과를 했습니다만 아마 그 규모를 줄이기 위해서 아마 연말까지도 열심히 팔 겁니다. 그 한도를 맞춰놔야 되니까요. 해외 주식은 지금 원래 17조 5천억을 사겠다고 했는데 지금 뭐 7조 8조밖에 집행 안 했는데 나머지 기간 동안 왕창 살 겁니다. 그 예산 맞추려고요. 그런 행태가 과연 바람직한 행태가 될까? 절대로 그런 식으로 투자해서 투자 수익을 못 올립니다. 앞으로 연금 고갈 방어하고 수익률을 올려가지고 연금을 충분히 되돌려주지를 못할 겁니다. 국민연금의 운용 전략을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바꾸는 것이 아니라 사실 정상화시키는 거죠. 이 헤지펀드 뒷꽁무니 따라서 단타매매하는 게 그게 원래 전략입니까? 공매도 그거 빌려줘가지고 그 푼푼이 벌어들이는 수수료 수익률, 그게 전략입니까? 원래? 원래 전략은 꾸준히 장기적으로 매수를 하는 거죠. 국민연금이 돈이 계속 들어오는데 왜 팝니까? 들어오는 대로 계속 사면은 주가가 올라가지요. 18조 원치나 산다고 예산이 돼 있는데 왜 1조만 사고 17조를 외국 주식을 삽니까? 그거로 국내 주식을 사면은 주가가 많이 올라가지요. 작년에 보니까 원래 보니까 외국인들이 지금 전체 지금까지 연초 이후에 한 2조 가까이 팔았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요. 그런데 국내 기관 투자가 1조 8천억을 사고 연기금은 6,700억을 샀습니다. 만약에 이 외국인들이 원래 총 파는 돈이 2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걸 국내 이 연금 펀드에서 한 8조 외국인 주식 사지 말고 이걸 8조를 우리 주식으로 사버렸다면 우리 주가가 와장창 올라갔을 거예요. 와장창 떨어진 게 아니라 사면 올라갑니다. 많이 사면은 그만큼 외국인들이 팔고 떠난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위적으로 주가를 올리면은 거기다가 팔지만 왜 우리 주식 우량주를 사는데 인위적으로 올리는 겁니까? 터무니없이 할인되어 있는 주식을 정상 가격으로 만들어가는 거지요. 가격이 정상화지요. 정상 가치를 회복하는 거지요.
실적이 아무리 좋아도 그걸 팔아가지고 주가 떨어지면은 실적 전망이 나쁘기 때문에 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붙입니다. 실적이 아무리 나빠도 주가를 올리면은 실적 전망이 좋아. 지금은 나쁘지만 전망이 엄청 좋아서 올라가는 거다. 이렇게 해석을 붙입니다. 지금 적자나는 기업도 엄청나게 주가가 올라가면은 향후 성장성이 엄청나게 뛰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갖다 붙입니다. 주가는 떨어지면은 팔려고 들어옵니다. 뭔가 악재가 있는가 싶어서. 국내 주식 기관들이 팔면은 외국인들이 따라서 팝니다. 국내 기관이 주가를 사서 주식을 사서 주가 올라가면 외국인들이 투자 수익률이 좋은, 물 좋은 데가 있다 해가지고 속속 들어옵니다. 우리 시장으로. 그게 주식입니다. 주가는 올라야 투자로 추가로 사러 들어오고 떨어지면 팔고 나갑니다. 우리 우량 주식을 우리 국내 기관들이 올려줘야죠. 국내 연금이 올리면은 수익률도 올라가고 뭐 정부도 좋습니다. 세금도 많이 받고요. 그래서 저는 국민연금에게 고합니다. 주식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국내 주식 규모 줄이고 그걸 해외 주식으로 대폭 늘리겠다. 완전 엉터리 전략입니다. 잘못 가는 길입니다. 그 길로 가면 안 됩니다. 너희들은 패시브 펀드가 아니다. 액티브 펀드다. 행동으로서 주가를 올릴 수가 얼마든지 힘이 있다. 그 힘을 스스로 버리지 말라는 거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을 못 믿고 그 헤지펀드들, 그 단타치기 하는 그 펀드들 꽁무니를 따라가고 있는 한심한 작태를 더 이상 지속해서 안 됩니다. 소크라테스가 이렇게 말했죠. 너 자신을 알라.